노자 14장에 대한 내용인데요. 이제 노자는 이제 이게 만물을 이렇게 보면서 그 배경에 도의 섭리가 작동하고 있거나 하는 것을 이제 깨닫는 건데요. 그러한 그 배경, 어떻게 그러한 것이 도라는 것이 존재하는지를 그 깨닫는 배경에 대한 설명이 그 14장에 좀 나옵니다. 그래서 제목을 도의 존재를 깨닫는 배경이라고 붙여봤는데요. 우선 시지불견 명왈이, 시라고 하는 것은 보는 거지요. 요 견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본다도 되고 보인다도 됩니다. 그래서 시지불견, 보지만 불견, 보이지 않는다. 잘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명왈이, 그래서 이름을 붙여보려고 하는데 마땅히 이름을 붙일 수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뚜렷하게 보이면 이름을 딱 그게 맞는 이름을 붙일 수가 있겠는데 잘 보이지가 않으니까 이름을 붙일 수가 없어. 그렇지만 굳이 이름을 붙여보자면 이라고 할 수 있겠다. 요 이라고 하는 것은 오랑캐 이자인데 뭐 멸망시켜서 없애다 이런 뜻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 그냥 없는 거나 마찬가지다 이런 식의 의미가 들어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라고 붙여볼 수 있겠다. 마찬가지로 청지불문, 들으려고 하지만 청지, 불문, 들리지 않는다. 그래서 이런 특징을 감안을 해서 이름을 붙여보자면 희라고 할 수 있겠다. 명왈희. 희는 드물다는 뜻이니까 이거 역시도 존재가 잘 드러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희라고 붙여볼 수 있겠다. 마찬가지로 박지부득. 박은 이제 손에 쥐는 거지요. 손에 쥐려고 하지만 부득, 얻을 수가 없어. 그래서 그 특징을 감안을 해서 이름을 붙여보자면 명왈미, 아주 미세한 거다. 이렇게 붙여볼 수 있겠다. 그래서 이 도라고 하는 그 존재에 대한 이름을 뭐 이러저러한 후보들을 생각해 보니까 이라고 할 수도 있겠고 희라고 할 수도 있겠고 미라고 할 수도 있겠다 이런 거죠. 그런데 차삼자 이 세 가지는 불가치힐, 힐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뭐 따지고 나누고 뭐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셋 중에 어느 게 더 적합한지 따질 수가 없더라 이런 겁니다. 고 그러므로 혼이위일, 섞여서 혼이위일 하나가 된다. 즉 이 특정 글자를 가지고 도 이름으로 붙일 수는 없지만 요 세 개를 적당히 섞으면 그게 도를 나타내는 뭐 이름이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얘기죠. 근데 원래 중국에는 이제 전통적으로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딱 글자 한자가 정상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물이나 사람이나 이렇게 있으면 그것을 딱 지칭할 수 있는 정확한 글자 한자를 부여를 해야 되는데 마땅히 없는 겁니다. 그 비슷한 내용이 보면 25장에도 나왔었어요. 25장에도 보면 도라고 하는 것은 이름이 없는데 뭐 이런 얘기를 했던 거죠. 오부지기명, 나 그 이름 모른다. 존재는 알겠는데, 그래서 이름은 모르는데 자지왈도, 자를 붙여서 편하게 부를 수 있는 자를 붙이자고 하면 그냥 도라고 하겠다. 편의상 도라고 부르겠다. 이런 거죠. 근데 어쨌든 이름을 붙이고 싶어. 강위지명, 억지로 강위, 억지로 이름을 붙이자고 하면 왈대, 대라고 해볼 수는 있겠다. 딱 대라고 하는 이름은 아니지만 굳이 붙이자면 이런 것은 생각해 볼 수 있겠다. 또 대왈서, 대라고 하는 것은 곧 서다, 가는 거다. 서왈반, 간다라고 하는 것은 곧 멀어지는 거다. 그 다음에 원왈반, 멀어진다는 것은 곧 또 되돌아오는 거다. 즉 서원반, 이것도 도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그 이름으로 후보로 올릴 수가 있는 겁니다. 어쨌건 대서원반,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이희미, 이게 이제 도의 이름으로서 후보로 올라오긴 하는데 마땅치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이름은 몰라. 그래서 무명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름이 없어. 편의상 자를 붙여서 도라고 부를 거야. 이런 거죠. 기상불교. 요 교라고 하는 것은 이제 아주 희게 빛나는 것을 말합니다. 기상, 그 위는 불교, 밝지 않더라 이런 거지요. 기하불매, 매라고 하는 것은 어둡다는 뜻이죠. 그 아래는 불매, 어둡지가 않더라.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일반적인 물체는 대부분 위는 밝고 아래는 어둡습니다. 그래서 뚜렷하게 드러나요. 근데 도라고 하는 것은 그 위가 밝지도 않고 아래가 어둡지도 않고 안 보인다는 얘기죠. 안 보인다는 것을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그래서 승승불가명, 요 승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노끈을 의미하는데, 승승하면 노끈이 길게 이어지듯이 옛날부터 지금까지 쭉 이어져서 존재를 해왔는데 불가명, 이름을 붙일 수가 없더라. 이런 거죠. 안 보이니까. 그러면서 복귀어 무물, 복귀는 뭐 흔히 말하는 복귀한다가 되겠고, 어 무물, 무물로 복귀한다 이런 겁니다. 무물. 그러한 물건이 없는 거죠. 물건이 없는 걸로 돌아온다. 즉 없다고 할 수밖에 없다 이런 거죠. 복귀어 무물, 없다고 할 수밖에 없다. 있긴 있는데 안 보여. 이름을 붙일 수도 없어. 그러니까 그냥 뭐 없는 거네 라고 할 수밖에 없다. 사실은 존재하는데 이런 거지요.
자, 그래서 시위, 이것을 이르기를 무상지상, 무상, 형상이 없는 것이 그 형상이다. 무상지상, 무물지상, 물체가 물질이 없는 것이 그 상이다. 이런 거죠. 요 코끼리 상자를 썼는데요. 요 코끼리 상자는 형상을 의미하는 거긴 한데 요건 좀 더 상상의 형상을 나타냅니다. 그 코끼리의 뼈에서 코끼리라고 하는 큰 동물을 상상하듯이 상상의 형상을 말합니다. 어쨌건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형상도 없는 그런 것이 그 형상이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는 겁니다. 시위홀황, 이것을 이르기를 홀황 또는 바꿔 말하면 우리는 흔히 황홀하다 그러죠. 황홀, 홀황 하다 이런 거죠. 황홀하다 이런 거죠. 근데 황홀인데 이 홀이라고 하는 것은 좀 어둑어둑해서 잘 안 보이는 거고요. 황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밝게 빛나서 잘 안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아주 황홀하다는 것은 이렇게 막 분명하게 드러나지 않으면서도 뭔가 존재하는 그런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도라는 존재는 이 황홀한 존재다. 영지 불견기수, 영지 맞이해서 누군가 오는 것을 맞이해서 가는 거지요. 맞이하지만 불견 보이지 않는다. 기수 그 머리가 보이지 않는다. 맞이해서 가도, 즉 앞에서 봐도 머리가 보이지 않아. 이런 거죠. 수지 따라가면서 따르면서 봐도 불견기후 그 뒤를 볼 수가 없더라. 보이지 않더라. 앞에서 봐도 머리가 앞부분이 안 보이고 뒤에서 봐도 뒷부분이 안 보이고 뭐 결국은 다 도라고 하는 존재는 이렇게 확연하게 드러나는 존재가 아니다. 뭐 이런 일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도라고 하는 존재는 이제 확연하게 드러나지 않는 그런 어떤 존재인데, 근데 도라고 하는 것이 실제로 어쨌든 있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가 있냐 이런 겁니다. 집고지도, 집은 다 잡는다는 뜻이죠. 고지도, 옛날의 도, 옛날의 도를 잡고서 잡음으로써 잡아서 이어금지유, 어라고 하는 것은 거느린다는 뜻이고요. 금지유, 지금의 있음, 지금의 만물들이 있는 것을 거느린다.
옛날부터 도가 있다는 것을 잡으면, 즉 옛날부터 도가 있다라고 하면 어금지유, 지금의 만물이 있다는 것을 거느릴 수가 있다, 설명할 수가 있다, 이런 거죠. 즉 현재 이런 만물이 이렇게 있는 걸 보니까 어느 날 갑자기 그냥 뿅 하고 나타난 게 아니라 옛날부터 도라고 하는 것이 있어서 이렇게 흘러왔기 때문에 그 존재 근거가 있어야지만 만물이 있는 거 아니냐. 이 만물이 있게 된 그 배경에는 뭔가 있어야 된다. 이런 걸 말하는 거죠. 그래서 그게 도다. 이런 거죠. <clears throat> 능지고시, 능히 알 수 있다. 고시, 옛날의 시원을. 지금 만물들이 이렇게 막 존재를 하고 나고 자라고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보고 있으면 당연히 옛날 시원이 있어야 되는 거다. 그 옛날에 시원이 있다는 것은 누구나 쉽게 알 수 있는 거 아니냐. 능히 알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거죠. 그러니 그 시원을 도라고 하겠다. 시위 도기, 도기. 이것을 이르기를 도의 기원이다. 도의 실말이다. 도라고 하는 존재가 에 대한 우리가 알 수 있는 근거, 도라는 존재의 그 실마리를 알 수가 있는 게 바로 이거다. 만물이 현재 존재를 하니까 나고 자라고 이렇게 막 변해가면서 존재를 하는데, 그러면 반드시 그 시원이 있어야지만 현재가 있는 거 아니냐. 그 시원을 나는 도라고 하겠다. 그게 바로 도라고 하는 존재가 바로 그런 거다. 뭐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도라고 하는 존재를 깨닫는 배경이라고 제목을 붙였던 겁니다. 요 비슷한 얘기들 사실은 다른 부분에도 많이 나옵니다. 16장에 보면 만물병작 오이관복, 만물병작, 만물이 나란히 이렇게 막 자라나고 있는데 오이, 나는 관복, 그 되돌아감을 본다. 되돌아간다는 게 뭐냐면 도라고 하는 그것의 근거로 해서 만물이 나고 자라는 것을 나는 느낀다, 깨닫는다, 이런 얘기를 했던 거죠. 21장에도 가면 자고급금, 옛날부터 지금까지 기명불거, 여기 이름이라고, 여기서 기명 이름이 없어지지 않았다는 것은 이 이름은 존재하는 이름이 아니라 어떤 존재를 말하는 겁니다. 그 도라고 하는 존재가 여전히 있어 왔다 이런 겁니다. 근데 그걸 어떻게 아냐? 이열중보, 여기에 중보라고 하는 것도 만물을 의미합니다. 열이라고 하는 것은 관찰하는 거죠. 만물을 관찰함으로써 이런 거죠. 만물을 관찰함으로써 옛날부터 지금까지 그 도라고 하는 존재가 사라지지 않고 계속 이어져 왔다 이런 겁니다.
자, 그래서 노자 1장 그 유명한 도가도 비상도로 시작하는 거기에 보면 무명천지지시라고 했던 거죠. 이름이 없는 그 도, 이름이 없는 그 도가 천지의 시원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유명만물지모, 요 이름이 있는 건데, 이름이 있는 것은 이제 그 1장의 그 설명하는 그 영상에서도 보면 뭐 천지나 이런 걸 의미한다라고 이제 설명을 했었습니다. 무명은 도를 의미하고요. 유명은 천지나 뭐 이런 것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천지가 만물의 의미다. 즉 무명에 의해서, 도에 의해서 천지가 시작이 되었고, 그 다음에 그 천지에 의해 가지고 만물이 나고 자란 거다. 천지의 조화에 의해 가지고 하늘과 땅 이렇게 비도 내리고 이렇게 물도 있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만물이 나고 자라고 하는 거지요. 32장에다 보면 시제유명, 그 시원, 무명인 그 천지를 말하는 거죠. 그 시원이 제유명, 유명인 것을 만드니 이런 거죠. 그래서 명역기유, 그 유명인 것들은 이름이 있더라 이런 겁니다. 천지는 이름이 있는 겁니다. 천지는 원래부터 이름이 있어요. 도는 이름이 없고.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연결이 되는 겁니다. 해서 도라고 하는 것은 이 만물이 이렇게 나고 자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보면 그 배경에 뭔가 시원이 있어야 될 테고, 그 시원을 우리는 도라고 편의상 부르겠다 이런 얘기입니다.